금구 지사 당지검수나 비상대기 차들이 쭉 이렇게 서 있습니다. 화면상으로는 환하게 나오는데 귀신 나오게 생겼어요. 껌껌하니. 이쪽은 지사 장비들이 차고지에 이렇게 있는데 임차로 두른 장비들은 난장에다가 이렇게 차 세워놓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 어제 비상 출동하고 오늘 모처럼 만에 편히 쉬고 있네요. 저쪽은 고속도로 순찰차들이 이렇게 대기하고 차고지에 대기하고 있고요. 저 앞에는 정비창호고 숙소가 이렇게 있고요. 정읍에다 비오면 여기는 완전히 호텔입니다. 이 건물 뒤에가 호남고속도로고요. 이 밤에도 열심히들 달리고 있습니다. 어디가 이렇게 바쁘게 가는지. 저쪽에 보이는 데가 지사 건물, 상황실 건물이고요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귀신 나오게 생겨서요. 춥고 들어가야겠습니다.